빨리 시작해요. 더워 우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국민오토 현대 G80 시승기를 리얼로 한번 우리 오토 파이낸셜 대표님이 이렇게 또 와주셨고, 우리 해리씨 또 이렇게 같이 한번 하면서 리얼로 정말 뭐 자동차에 대해서 뭐 정말 리얼로 한번 말씀드리고 한번 시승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타보시죠. Go go. 날씨가 많이 덥네요 오늘.
아, 오늘 35도 찍었답니다. 지금 7월인데.
아, 35도입니까? 우리 진짜 열정이 대단합니다. 이렇게 시승기에 참여해 주신 분들의 감사를 드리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디스플레이어가 이게 3D 디스플레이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한번 보여주시면
3D 디스플레이가 뭡니까, 이게?
이렇게 약간 앞으로 보이게 만들어진 입체감.
입체감 있게끔.
저 모니터를 계기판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계기판.
그렇죠. 여기도 한번 이렇게 찍어 주시겠어요? 이게 네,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참 고급지게 잘 만들어졌네요. 이 후방 카메라도 와이드로 이렇게.
아까 탔을 때 제일 눈에 띄던 게, 이게 뭡니까? 내비게이션입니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으로 내비게이션하고 지금 현재 도로랑 반영을 해서 내비게이션을 반영을 하고 있어서 실제 움직이는 방향이 뒤에 화면에 다 보이게끔.
확실히 지금 위에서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지금 around view.
아, 이건 아니고 around view가요. 예, 이거는 이제 주차 보조로 around view가 켜진 거고, 내비게이션 아까 지금 around view는 이게 시속 30km 이상 들어가면 제가 꺼질 거거든요.
네.
속도가 하나 붙으면, 그럼 꺼지면 이제 다시 내비게이션을 보일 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나올 거예요. 그게 실제 도로에 있는 뭐 내비게이션 상에 있는 게 거의 다 반영이 되거든요. 지금 현재 나오는 내비게이션이 최첨단으로 들어간 제품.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around view 같은 경우는 후진 주차나 또는 공간이 좀 부족한 데서 주차하기에 좋거든요.
네네.
정차되어 있는 상태에서 운전자가 빠진 상태에서 리모컨으로 일정 거리를 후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지금 이제 시속 얼마 50km, 예, 50km 달려보는데 승차감은 전체적으로 모르겠습니다. BMW 제가 520을 타고 있고 그에 비해서 스타트 능력, 뭐 이런 승차감, 저는 솔직히 외관이나 이런 디스플레이어 내장 이런 옵션은 정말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느낌이나 이게 밟아주는 나가는 힘이나 이런 느낌, 안정감 이런 느낌은 조금 어딘가 모르게 좀 독일 3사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움을 좀 갖고 있어요. 저는. 저만 그런 건지 제가 이런 차들을 많이 타봐서 그런 건지, 분명히 국산차 프리미엄으로 최고의 차인데 가격 대비라 할 수 있나요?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 최고급이다 보니까 좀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벤츠 S클래스급이나 뭐 BMW 7 시리즈, 뭐 아우디의 A8 이 정도 느낌은 가져요. 분명히 실내에 들어오는 순간 이런 우드나 뭐 이런 느낌 다 그런 느낌으로 우리나라 차상위 트림으로 만든 건 맞는데 이런 성능 대비는 조금 아쉬움이 좀 있는 듯한 느낌은 좀 듭니다.
성능이라는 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힘, 마력, 승차감.
아,
대부분 남자들이 이제 차를 고를 때 두 가지를 보는데 성능을 먼저 보느냐 아니면 외관과 디자인을 보냐. 해리씨, 우리 40대 아니면 30대 뭐 이런 분들은 그래도 아우디에 더 여자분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지프 차를 되게 좋아했는데 여자여서 그런지 성능이랑 이런 건 모르겠고 전 되게 이런 디자인적인 게 너무 좋아요.
네네. 네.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여자들의 이 섬세함을 좀 담은 거네요, 그럼.
제 생각은 남자보다는 여자가 더 좋아할 만한 차인 것 같아요.
아,
아까 지금 타셨을 때 여기 인테리어 보시면서 저 우드를 만지시는 그 손놀림이 오, 확실히 보통이 아니시군.
저 진짜 우드 되게 좋아했는데 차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걸 처음 봐가지고요.
이게 클래식. 근데 우리 해리 씨가 너무 좀 올드하고 클래식을 좋아하는 거 아닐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 크롬에 더 빠져 있는데 이게 번쩍번쩍한 거 있잖아요. 거기에 또 광고는 하는데 올드.
근데 되게 아늑한 것 같아서 저는 더 좋아요.
그렇군요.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분명히 나무 재질이나 이런 색깔의 그 커피 브라운 이런 재질이 <laughs> 이런 브라운 이런 턴들이 고급스러움의 상징이긴 맞아요.
네. 커피집을 해서 그런가요?
맞이긴 한데 젊은 사람은 이제 번쩍번쩍한 크롬을 좀 더 선호하죠. 멋스럽고. 그래서 예전에도 이게 크롬이 많이 섞이면 되게 이게 화려해요, 차가. 근데 이렇게 우드가 많이 섞이거나 이런 무거운 듯한 이런 색깔이 들어가면 좀 고급진 느낌으로 많이 가고 있고요.
뭔가 옵션인 거예요? 이렇게 바꾸는 게?
이런 시트나 이런 것들은 다 자기 고르는 겁니다. 내장 시트, 뭐 외장 색깔 이런 것들은 다 옵션으로 고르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건 기본입니다. 이런 거. 대부분 이런 큰 것.
우드도 옵션을 선택했을 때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변경 가능해요? 그럼 이건 뭐 그냥 일반 그 뭐라고 하죠?
제 기본으로 하면은 메탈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 시트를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저게 이제 우드를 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메탈로. 아, 그렇군요.
근데 현재 지금 시승으로 나온 차는 제가 얼핏 봐도 꽤 상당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인 것 같아요. 지금 시트 자체도 시그니처 2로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시그니처 2가 뭡니까?
예, 그러니까 시트 등급에도 지금 기본이 있고 그 다음 시그니처 1이 있고 시그니처 2가 있는데 가죽도 다 나파 가죽으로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인 것 같고.
유턴하려고 하니까 여기에 뭐가 뜨네요.
여기 계기판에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있는 새로운 기능인데, 여기 이렇게.
이게, 어,
좌측 깜빡이 키면 좌측을
아, 그 사이드 저거 미러랑 그 카메라 같이.
실질적으로 저희가 카메라 백미러를 보지 않고도 저 안에서만 보고도,
이건 좋네요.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목 디스크 있는 분들이 참 좋겠죠. 멀리 안 돌려도 되니까.
이렇게 돌려서 볼 필요가 없이, 여기 변경되네. 아, 저도 이건 좋네요. 이건 하나 좀 장착하고 싶네요. 요 기능.
저게 옵션이 들어가려면은 또 driving assist package라는 상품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차 구매하실 때는 차량 옵션의 뒤쪽에서도 설명이 상세하게 홈페이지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잘 꼼꼼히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모든 기능을 넣으면 5천만 원대 시작을 해도 막상 7, 8천이 나오는 건가요?
이거 기본적으로는 5,400부터 시작하지만 엔진부터 시작해서 엔진 업그레이드나 그 다음 또 시트 업그레이드, 그 다음 뭐 아까 드라이빙 패키지, 뭐 여기 지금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인 옵션을 다 넣게 되면 7천만 원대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네. 와, 그럼 우리 파노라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한 번 더.
열려라 차원의 문.
오, 오,
저는 이 차 아까 타면서 눈에 들어왔던 게 썬루프였거든요. 진짜 넓어가지고.
오. 이게 파노라마라고 그래서 뒤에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애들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픈카는 못 사더라도 이렇게 하면 애들이 밟고 올라가서 얼굴 내미는 게 애들의 로망이래요.
이렇게 쏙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 보면, 예, 그거 때문에 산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목 날아가요, 목 날아가요. 아, 목 날아가요, 그거.
<laughs> 그렇죠. 근데 그거를 해주고 싶어서 이 차를 이렇게 썬루프를 달고 하겠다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진짜 한 번만 본 게 아니고, 고객님들이 애들이 썬루프 있는 차를 너무 좋아해서 이걸 산다, 꼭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물론 담배 피시는 분들이 공기를 빼기 위해서도 많이 이용하지만, 혜리씨 어때요? 한번 보니까 썬루프 열고 또 달려보니까 뭐 아무렇지 않나요? 응? 저도 개인적으로 옵션으로 썬루프를 넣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가격이 뭐 한 200만원 정도, 뭐 차마다 다르겠지만 싸게는 50만원부터 200만원까지 옵션으로 돼 있습니다.
감성은 비싸군요.
근데 이건 있습니다. 썬루프를 넣고 구매를 하시면 중고차를 판매할 때 그 썬루프 가격만큼 또 중고 시세에서 쳐줘요. 그런 건 있으니까 이왕 조금 하시려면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바입니다.
이제 우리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달려볼까요, 그럼? 이제 터보 모드가 어디 있지?
네.
아, 있다, 드라이브 모드.
터보 모드가 어떤 겁니까?
여기 보면 드라이브 모드, 컴포트, 스포츠, 에코 뭐 이렇게 모드들이 이렇게 5가지. 여기 보면 모드가 있습니다.
네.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에코 뭐 이렇게 있으면 일반적으로 컴포트로 다니는데 이게 스포츠 모드로 하면 강력한 파워를 내서 연비는 떨어지지만 이제 신호 한번 바뀌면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네네.
떨어져.
바뀌었다.
예, 지금 스포츠 모드 이제 빨간불이 들어왔는데, 어휴, 이제 약간 꿀렁거림이 이제 스피드감을,
Let's go let's go. 오, 오,
오, 이런 거 좋아요.
오, 소리 위험합니다.
오,
이런, 달릴 데가 없어서 그렇지 잘 나가네요.
좋아요.
오.
그동안의 느낌하고는 완전 다르죠.
아까는 굉장히 그 젠틀한 느낌이야 자동차였는데,
이제 거칠어져, 남성의 거칠함을 보여주고, 해리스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네.
아, 역시 젊어.
오, 오, 씨, 오, 씨.
소리도
오, 오, 와, 이거 지금, 오, 씨.
비행기가 그냥,
오, 진짜.
와, 미쳤다, 속도. 이게 몇 킬로입니까, 지금? 속도가?
예, 좀 달리고 있습니다. 시크릿이라고, 예, 삐빅삐빅 거립니다. 예. 그럼 다시 모드를 이번에는 에코. 에코는 뭐,
에코는 딱 느낌이 친환경 모드 이런 것 같은데. 막 연비를
그쵸, 이제 연비 최고로, 최고 연비. 아마 연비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아까 보니까 여기 연비가 얼마나 됩니까, 팀장님? 한번 봐주시겠어요?
에코 모드 하시게 되면은 냉난방 저 시스템도 어느 정도 조절을 같이 따라 붙어 버립니다. 그래서 송풍을 아주 강하게 하더라도 얘가 일률적으로 좀 맞춰버려요. 저기 연비나 이런 전기적인 장치를 쓰는데 좀 제약을 좀 걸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랑 다르게 완전히 스무스하게 나가네요. 네, 좀 이렇게 대화하고 이렇게 안전 모드, 연비 뭐 이런 쾌적 모드 뭐 이런 느낌입니다.
뭐, 핸드폰으로 치면 뭐 절전 모드 같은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쓸데없는 에너지를 최대한 줄여서 차를 최대한 멀리, 건강하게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모드인 거죠.
그리고 주유소가 좀 멀리 있을 때, 기름이 좀 부족할 때.
그 고속도로 같은데 100km 이상 못 달리잖아요. 100km 뭐 많이 가야 110km 이럴 때, 멀리 가야 될 때, 뭐 부산 갈 때 아니면 뭐 지방 갈 때는 연비를 최적화해야 아무래도 기름값 아낄 수 있겠죠. 편안하게 가면서 뭐 이렇게 해봤고.
이 차를 리스로 뽑으면 한 달에 60개월이든 36개월, 60개월이라고 하고 일반인이 뽑는다, 사업자가 리스 모드로 뽑는다 하면 월 아까 5천만 원대 최대 뭐 세금까지 포함해서 6천만 원, 뭐 6천만 원 중반이라고 계산했을 때 월 리스료가 얼마면 될까요? 60개월로 하면 한 120,
금융사마다 조금 가격 차는 있겠지만 뭐 최저가 기준으로 한 80만 원 선 정도 나올 거로,
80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이게? 궁금해서 말이야. 제가 봐도 최고 단가를 때려도 6천만 원대인데 80만 원? 조금 너무, 너무 바닥으로 잡으신 거 아닌가요? 한 90, 난 한 100만 원 모으고 있는데요?
80만 원 선으로 나올 겁니다.
80만 원이면 된다 그러면 혜리씨, 월 리스료가 사업자시잖아요.
네.
우리 혜리씨도 이제 사업자신데 월 이 자동차를 이용하면서 월 80만 원의 리스료, 그러니까 이용료죠?
네.
어떠세요? 느낌이? 아니 그냥 있는 그대로 어떠시냐고요. 느낌이. 80만 원이 부담스럽긴 하지만 정말 좋은 차를 사랑하고 차를 좋아하고 차를 느낀 사람이라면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전 아까 엄청 빨리 달렸잖아요.
네.
그 모드로 항상 <laughs> 다닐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를 <laughs> 좋아하는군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마음에 들어요? 80만 원은? 월 80만 원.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사업자로 경비 처리도 하고 80만 원이면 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그게 다는 아니죠.
네.
예, 그건 다는 아니지만 80만 원, 90만 원대 사업자로서 경비 처리하고 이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반떼도 아무리 싸게 뽑아도 아반떼 한 30만 원대 나오더라고요. 30만 원대. 그렇게 보면 아반떼는 아반떼가 가지고 있는 가성비가 있는 거고, 이 G80은 또 G80이 가지고 있는 또 가성비가 있으니. 저 팀장님, 그러면 이게 국산차 현대차잖아요.
네.
그러면 리스가 더 현명할까요? 장기 렌트가 더 현명할까요?
그건 이용자의 상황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차이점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리스하고 장기 렌트의 차이점? 어떻게, 저 같으면 사업자예요. 그러면 국산차를 리스로 이용하는 게 편할까요? 장기 렌트로 이용하는 게 편할까요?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려는 분들은 대다수 이제 보험료 부분이나 그다음 또 보험료 할증 구간이 많이 발생하시는 분들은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더 유리하고, 개인적으로 보험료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의 영향이나 또는 이렇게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잡히는 게 원치 않는 분들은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 리스나 이런 걸 이용하시려는 분들은 일반 번호판을 이용하시거나 또는 중도에 인수나 또는 현금화 시킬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신다면 리스를 이용하신 게 더 유리하고, 반납을 목적으로 들고 계신다면 렌트가 더 유리하신 거예요.
네. 음, 음,
이용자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수 이용료만 가지고 얘기한다 그러면 어떤 게 더 저렴할까요?
토탈 인수까지 바라보시면 장기 렌트가 훨씬 더 저렴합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단계니까 가면서 들어갈 거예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우리 혜리씨 남자친구가 G80을 타면 어떨까 뭐 이런 느낌?
네.
여자친구 이 보조석에 이렇게 앉아보니까 여자들이 정말 반할까요?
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 우드 특히.
아, 우드랑 와일드하게 운전하는 그, 아, 더 매력있어요.
또 새롭네. 우리 같이 40대들은 그 안정감 있는 걸 더 원하는 다음에, 팔팔 끓는군요, 막.
아, 아직 20대여서
막 이게 달리고 막
다 놀러 가자 이런 느낌이어서 정말.
그럼 캠핑카로 다음에 시승기를 한번 도전해 보는 건 어떨까?
다음에 꼭 불러주세요.
또 출연해 주신다면 제가, 잘 준비해서 우리 혜리씨 모시고 또 우리 캠핑카 쪽으로 한번 또, 아니면 스포츠카?
좋아요. 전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타보고.
스포츠카? 조만간에 또 콜라보레이션 하면서 스포츠카로 이렇게 한번 모시고, 제가 오늘 G80 타보면서 느낀 건 조금 연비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제가 타는 520 5 시리즈나 2 시리즈에 비해서 성능 대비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이런 보여주는 퀄리티나 느낌, 남자들의 뭐 자존심, 이런 그 일단 디자인, 실내 장식 이런 거 정말 마음에 들고요. 한번 혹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멀리 보고 한다고 하면 정말 제가 원하는 게 성능이냐 가성비냐 이런 걸 다 따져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국산차 G80 현대자동차 정말 마음에 이번 디자인 잘 나왔고요. 한번 도전해 볼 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타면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남자들이 뭐 성공한 사람들의 그런 이미지, 좀 여자들한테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이미지는 뭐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 혜리 씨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20대에서 확 달리고 막 이런 스포츠카에도 또 끌리다가도 이거는 사실은 사업자들이나 좀 이렇게 좀 중후한 맛으로 G80을 사지 뭐 달리고 뭐 이런 그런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가끔 여행 가고 싶을 때나 느낌 내고 싶을 때 아까 그 모드로 가면 정말.
다음에 혹시 여성분들하고 이렇게 할 일 있으면 딱 몰래 스포츠 모드 딱 놓고 한번 붕 밟아주면 그냥 깜놀하는 그런 또 이벤트를 할 수 있겠네요. 예. 아무튼 오늘 이 현대 G80 시승 이렇게 오토파이낸셜 대표님하고 우리 혜리씨, 그리고 우리 촬영의 팀장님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요. 국민오토 뭐 리얼로 정말 느낀 그대로 한번 이야기 담아봤습니다. 뭐 다음에 또 더 다른 차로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약 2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감사합니다.